아니, 은우 씨는 어때요?
네.
어떤 스타일이 잘 맞을 것 같아요? 예, 얘기해 주세요.
아, 은우.
저랑요?
예. 이상형이 어때? 본인이 직접 얘기할래요?
아니요, 얘기해 주세요.
어,
잘 맞을 것 같아요.
진진 씨가 보기에는 어떤 스타일이랑 우리 은우가 만나면 참 좋다.
은우는
별로 관심이 없으시구나. 예, 잘 모르시네요.
아니요, 느린 거예요.
아, 느린
예,
네.
거예요.
느린 거예요.
생각 중이에요.
미안합니다. 진진 씨, 여기
은우는
아이, 괜찮습니다.
생방송이라서 좀 빨리빨리 <laughs> 해주시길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은우는 굉장히 착한 여자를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, 그리고 약간 자상한 저
아.
네, 맞아요.
같은 네, 그런 사람 좋아할 것 같아요.
어우구.
자상한. 아, 좀 챙겨주고.
네.
은우 씨 어때요? 좀 자상하고 챙겨주는?
저요? 네, 그런데 진진형 같은은 뺐습니다.
네네네. 아, 그 연기자로서도 꿈도 있잖아요.
아.
예, 앞으로 뭐 연기를 같이 하고 싶으면 이렇게 그런 고민을 나누고 싶 이런 분 만나고 싶진 않아요?
어,
아니면 가수 쪽의 여자분의 걸그룹이 더 좋아요?
아니요, 근데 딱히 뭐 어디 쪽이라기보다는 그냥 저와 잘 맞는 분이고.
예.
진지하다.
당황, 당황.
진지하다.
아니, 그냥 저는 저를 좋아해 주시고 같이
진지해졌어. <laughs> 맞아, 맞아.
네.
저도 좋아하고 같이 웃을 수 있고 약간
아, 네네.
음.
지혜로운 분이고
예.
음.
저랑 그냥 제가 딱 봤을 때 저 여자가 아니.
예쁘네? 이런 분.
예쁘네.
<laughs> 예쁘네?
내 여자다. 예쁘네.
예쁘네? 이런 분?
네, 아니요.
어, 네, 아니요.
아니.
<laughs> 나 큰일 났다.
네.
당황합니다, 지금.